안녕하세요. 중고차클라스의 이주철 실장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 정말 고급지고 럭셔리한 풀 옵션에 4륜이 장착된 SUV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중고차로 가성비 있게 탈 수 있는 1등 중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 옵션이 굉장히 빵빵해요. 요즘 같은 경우는 반자율주행이 기본 탑재되어 있는 차량도 많지만 요 당시 때는 옵션을 추가해야지만 있던 옵션이고요. 통풍 시트는 당연히 있고요. 전동 시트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제 옆에 보이는 링컨의 MKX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올 초까지만 해도 가격대가 굉장히 조금 높았어요. 그렇지만 현재적으로 많이 떨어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직접 매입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는 확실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매할 수 있는 플랫폼에서 다 뒤져보셔도 됩니다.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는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간단한 스펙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링컨의 All New MKX 2.7 리저브 등급을 갖고 있고요. 연식은 2016년 9월 등록됐고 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93,000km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고요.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가격 1,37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차량 상태 어떨지 같이 만나보실게요. 자, 전면부 일단 라이트 같은 경우는 full LED 라이트가 들어감으로써 좀 더 시안성 좋고요. 지금 백화 현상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색상 같은 경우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검정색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지만 오늘 귀한 화이트 바디로 준비를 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에는 전방감지 센서와 레이더 센서판 있고요. 이렇게 링컨 마크 안에 내장형 전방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눈이 오거나 비가 왔을 때도 선명한 화질로 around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와서 앞타이어 잔여량 많이 남아있어요. 90% 이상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같은 경우는 그렇게 깨끗하진 않아요. 흠집은 어느 정도 보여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측면부 넘어가면서 확인을 하고 있지만 뭐 보여지는 문콕이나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전 차주분께서 굉장히 관리를 잘 하시면서 탑승한 차량이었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측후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쪽 보시면은 위쪽에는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굉장히 좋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뒤쪽 타이어는 앞 타이어랑 동일하게 거의 새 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가실 필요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 휠 컨디션 테두리 쪽으로 어느 정도 생활감은 느껴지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후면부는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후면부 넘어왔고요. 후면부 디자인도 굉장히 지금 신차들하고 비교를 해도 절대 꿀리지 않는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 이렇게 일자로 테일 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 시에는 좀 더 멋있는 디자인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후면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분리형 견인고리가 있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힘이 굉장히 좋기로도 유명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레저용이라든지 카라반을 이용하실 때 이용하시긴 굉장히 좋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트렁크 공간 보실 건데요. 트렁크 같은 경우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좋고요. 지금 luggage 스크린도 있고요. 상태 굉장히 깔끔합니다. 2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버튼으로 2열 폴딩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하단부로는 깔끔하고요. 그 아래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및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닫으실 땐 이렇게 버튼 누르시면 닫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킥모션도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발로 열고 닫고 할 수도 있는 기능도 탑재되어 있고요. 이어서 실내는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브라운 시트와 내장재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 환상 조합을 느끼실 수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있고요. 시트 같은 경우는 운전석 같은 경우는 사용감은 어느 정도 느껴지고 있어요. 이 링컨 MKX 같은 경우는 내장재가 다 고급진 디자인으로 들어가요. 이 시트 자체가 천연 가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좀 더 울 현상이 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요거는 이 차에 비하면은 굉장히 적은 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탑승해 볼게요. 자, 탑승을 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키 두 벌 다 보유하고 있고요. 시동은 버튼식 시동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동 아주 매끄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휘발유 엔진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정숙한 엔진을 갖고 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계기판 보이시는 것처럼 경고등 점등되는 거 전혀 없고요. 현재 주행거리 93,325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 아주 깔끔하고요. 중앙부에는 트립 컨트롤 있고요. 핸즈프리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이 있는데 차간거리 조절 가능한 ACC 기능도 있습니다. 핸들 좌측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기능도 있고요. 중앙부 보시면은 정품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터치 방식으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쪽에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통풍 시트 있고요. 핸들 열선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기어봉 방식이 아닌 버튼식 기어가 탑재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풀 오토 에어컨과 버튼식으로도 통풍 열선 시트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컵홀더 두 개와 차키는 이렇게 생겼는데 안쪽에서 이렇게 원격 시동도 가능한 기능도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이렇게 일단 2단 방식의 수납 공간 있고요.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 하이패스 단말기 블랙박스 있고요. 그 위쪽에는 선루프 있는데요. 네, 선루프까지 작동 잘 해봤습니다. 작동 잘 되고 있었고요. 1열 컨디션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2열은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2열 넘어왔고요. 2열 공간 굉장히 널찍한 공간 갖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앙 보시면 뒤쪽에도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앞으로 가서 엔진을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은 바로 들어보실게요. 자, 엔진음 들으신 것처럼 굉장히 정숙한 엔진을 들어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굉장히 가성비 넘치는 SUV고요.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할 예정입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